생명이 있는 사람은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강렬한 욕망이 있습니다. 오래 살고 싶고 건강하고 싶고 그리고 살아가면서 내 몸에 관심들이 많다는 얘기죠. 우리가 음식을 먹지 않고 얼마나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사십 일 전후라고 대충 나와 있습니다. 더 버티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록에 보면. 그러니까 물을 마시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물을 마시지 않으면 일주일을 못 버팁니다. 네. 사람 몸의 칠십 퍼센트가 물입니다. 이거 빠져나가면 죽어요. 혈액의 오십 퍼센트가 빠져나가면 죽습니다. 그래서 어, 이 피는 물로도 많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광야나 사막에서 물은 그 정도가 아니라 생존과 직결됩니다. 그래서 우물을 놓고 오아시스를 놓고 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을 블레셋 사람들이 메어버렸습니다. 그 아들 이삭이 우물을 다시 파서 자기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부르던 사건이 창세기에 나오는데 단순 사건이 아니고 영적 의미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했다는 것도 있지만 성경의 사건은 우리에게 다 교훈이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영적인 생수가 필요한데 대적 블레셋이 영적 우물을 메꿔버렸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오늘날도 교회와 그리스도인이 당면한 문제는 이삭이 당면한 문제와 똑같습니다. 물이 꼭 필요한데 양을 먹여야 되고 당장 목을 축이고 살아가야 하는데 이 대적 블레셋, 팔레스타인을, 지금 팔레스타인을 블레셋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 팔레스타인에 살던 예수 안 믿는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 군사를 몰고 와서 우물을 다 메꿔버렸다니, 죽으란 얘기예요. 그래서 계속 우물을 파는 이삭의 모습을 창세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일을 해야 돼요. 자기 우물이 막힌 것도 모르고 자기가 죽는 것도 모르고 죽어가는 사람 너무 많아요. 교회가 가장 시급한 일이 뭔지 아세요? 현대교회의 가장 시급한 일. 가장 급한 일이 뭔지 아세요? 이 블레셋 사람들이 우물에 던져놓은 쓰레기와 흙을 치워야 하는 겁니다. 내 영혼에 뚫고 들어온 세상 교육과 세상의 욕심과 쾌락들, 이게 내 머리와 몸속에 들어와 있어요. 이걸 예배 때 물로 씻어야 합니다. 즉 말씀으로 씻어야 합니다. 방법이 없어요.
그럼 이 쓰레기와 흙이 정확하게 뭐냐 하면은 바른 진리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거나 바른 진리를 부인하는 것들은 쓰레기입니다. 이게 지금 교회 안에 꽉 차 있습니다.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데 단순하게 기도하는 것만으로는 부흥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도하다가 회개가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부흥의 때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부어지는 겁니다. 성령이 임하시는 것을 부흥이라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새롭게 되는 거죠. 성령님이 주시는 복과 권능을 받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말씀의 진리 위에 서야 합니다. 다른 건 절대 될 수가 없어요. 네. 구약 성경이 뭐냐? 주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는 것과 그분이 오셔서 무슨 일을 할 것인가를 약속하는 책이 구약입니다. 옛 언약이란 말이죠. 신약이 뭐냐? 새로운 약속인데 이 신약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만을 설명하고 증명하는 거예요. 스물일곱 권 신약 성경이 전부 그런 겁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성경은 결국 뭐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의 사랑 이야기예요. 그분의 구원 이야기예요. 힘들 때 찾으면 구원이 있고 쓰러질 때 찾으면 다시 회복이 되는 놀라운 세계 최고의 치유책입니다. 이거 사실은. 네. 우리는 성령님의 권능을 필요로 합니다. 지금 이 마지막 때에는 그냥 은혜롭게 살아가 되는 게 아니라 성령의 권능을 부으심이 있어야 돼요. 파워, 파워, 권세와 능력이 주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성령님의 권능을 받으려면 교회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하시는 사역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최고의 사역이 뭔지 아세요? 뭐 방언을 주고 어쩌고 막 그런 그 잡다리하다는 표현을 용서하시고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성령님은 뭘 하시는가? 그분이 하는 최고의 일이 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겁니다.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한다고 말합니다. Glorify. 예. 그분은 그걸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이 내게 주어지고 구원을 받고 성령의 부으심이 있고 성령의 나타나심 같은 말입니다. 성령의 나타나심이 있고 성령의 부으심이 있고 성령의 임하심이 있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성령 충만하고는 좀 달라요. 성령 충만은 생활 충만이에요. 제 얘기를 잘 들으셔야 됩니다. 물론 생활, 성령 충만이 성령의 권능을 대신할 수도 있습니다. 때에 따라는. 그러나 조금 구별해 드린다면 성령 충만은 생활 충만의 확률이 높습니다. 평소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눈물 흘리고 감사하고 예배하고 은혜 받고 막 직장이 잘 되고 이런 어떤 그, 어, 그런 부분에 하나님의 은혜를 성령 충만으로 표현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권능이라는 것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특별한 일을 해야 될 때 개인과 교회와 가정에 주어지는 겁니다. 이거 이제 갈망해야 됩니다. 갈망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성령이 하시는 최고의 사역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는 건데 성경에 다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보시면 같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그분께서 너희를 모든 진리 안으로 인도하시리라. 이는 그분께서 스스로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무엇이든지 듣는 그것만 말씀하시며 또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너희에게 보이실 것임이라. 그분께서 나를 영화롭게 하시리니 그분께서 내 것을 받아서 그것으로 너희에게 보여주시리라. 아멘. 성령께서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진짜 제대로 받으면 주님만을 높이는 거예요. 예, 모든 삶이 주님을 높여요. 그러면 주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완전히 사로잡고 내 인생을 책임지시는 것을 경험하시기를 진짜 축복합니다. 이런 걸 축복하는 거예요. 예, 이런 걸 축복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시대, 이천 년 교회 시대의 모든 부흥 이야기는 교역사 중심에 주 예수 그리스도가 서 계신 거예요. 그럴 때마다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그 나라가 복을 받았습니다. 모든 찬송의 가장 큰 주제가 뭐냐? 설교의 가장 큰 주제가 뭐냐? 말씀 선포의 가장 큰 주제가 뭐냐? 교회의 가장 큰 주제가 뭐냐? 부흥의 가장 큰 주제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입니다. 목사가 안 보여야 돼요. 제 얘기를 이해하셔야 돼요. 시간 지나면 목사가 안 보여야 돼요. 설교했는데 목사가 안 보여야 되는 거야. 그 마지막 끝이 되면 오직 영광의 주님과 말씀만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 그래서 부흥이 오면 모든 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확 집중을 하는 거야. 멋있어요. 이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령을 부어달라고 간구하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과 생각과 기도의 중심에 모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지 않으면 부흥은 오지 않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어떤 분이신가 말씀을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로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그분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창조물의 처음 나신 분이시니 이는 모든 것들이 그분에 의하여 창조되었기 때문이라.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보이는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과 왕자들이나 주권들이나 정사들이나 권능들이나 모든 것들이 그분에 의하여 창조되고 또 그분을 위하여 창조되었느니라. 그분은 모든 것들보다 먼저 계시고 모든 것들은 그분에 의하여 존속하느니라. 주님께서는 교회 곧 몸의 머리시라. 주님은 시작이시요 죽은 자들로부터 첫 번째로 나신 분이시니 이것은 그분께서 친히 모든 것들 안에서 으뜸이 되심이니라. 아멘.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임을 죽이시고 부활하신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살릴 수 있는 분이십니다. 죽음을 죽이셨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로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만일 그리스도께서 일어나지 아니하셨으면 만일 그리스도께서 일어나지 아니하셨으면 너희의 믿음은 헛된 것이요 너희가 여전히 너희 죄들 중에 있을 것이니라. 아멘. 부활을 얘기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 절 삼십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나무 위에 매달아 죽인 예수님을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이분을 오른손으로 높이셔서 구주가 되게 하셨으니 이는 이스라엘에게 회개와 죄들의 용서함을 주시기 위함. 그러므로 우리는 이 일들에 관하여 그분의 증인들이, 성령님도 그러하니라. 아멘. 성령님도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하신 일을 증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부흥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는 겁니다. 그분의 이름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분이 무엇을 하셨는가를 경험하는 겁니다. 누리는 겁니다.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인생이 바뀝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절대 진리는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삶의 중심에 그분을 다시 모시기를 바랍니다. 부흥은 그분을 찬송하게 하고 찬양의 노래를 부르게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입에서 감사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감사가 안 나올 때는 자 들어보세요. 감사합니다고 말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이걸 못하게 하는 게 사탄이에요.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이 안 되고 구원을 못 받아요. 와, 사탄이 그렇게 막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 예수님을 찬양 안 될 때는 찬양을 하면 됩니다. 예, 입을 벌려 찬양을 하면 찬양은 입술의 열매입니다. 그러면 영혼의 열매가 맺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님을 찬양합시다. 나의 마음에 쑤신 구름 가득하게 덮이고 슬픈 눈물 속절없이 흐를 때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나의 맘에 쑤시고 가득하게 덮이고 슬픈 눈물 속절없이 흐를 때 인자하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부르사 나를 위로하리 누가 있을까.
주님을 부릅니다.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무거운 짐 등에
찬양 속에 가시는 주님을 이 시간 만나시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님을 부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손을 붙들어 나를 구해주리 누가 있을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지금 죄를 돌아보니 부끄럽고 괴로워 자나깨나 맘에 화평 없을 때 주와 죄인 용납하여 품에 안아주시고 깨끗한 맘 주신 이가 누굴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요단강을 건너가서 시온성을 향할 때 나와 항상 동행하리 누굴까. 두려움에 얼음 구름 모두 헤쳐버리고 나의 갈 길 인도하리 누굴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오늘도 예배와 찬송과 기도 속에 주님의 이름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받습니다. 회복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지 않는 교회, 그분을 위해 살지 않는 성도, 그분을 증거하지 않는 교회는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껍데기만 남은 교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진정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것을 주님을 위해 드릴 때, 지금 돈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내 영혼의 모든 초점이 그분에 가면 그분이 나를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내 가정과 내 직장과 하나님의 교회는 그분이 인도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경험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부흥회 때마다 어김없이 강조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중에서도 그분의 피입니다. 예. 부흥임한 교회들은 십자가를 자랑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찬양했습니다. 그럴 때 역사 일어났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통해 새롭고 살아있는 길로 지성소에 들어갈 담대함을 얻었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피를 통해 가는 겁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육 절을 같이 읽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미치지 못하였더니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구속을 통해 그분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게 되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그분의 피 속에 있는 믿음을 통해 화해 헌물로 보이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오래 참으심으로 지나간 죄들을 용서하여 자신의 의를 밝히 드러내신 것이라. 내가 말하거니와 이때 하나님께서 자신의 의를 밝히 드러내시어 자신이 의로우시며 또 예수님을 예수 믿는 자를 의롭게 만드는 분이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의인입니다. 악한 영들이 나를 공격하면서 너는 아무것도 아니야, 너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을 하더라도 사단에게는 절대 고백하시면 안 됩니다. I'm nothing, you are something은 주님께만 들으시기 바랍니다. 사단에게 말할 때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고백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 모든 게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복음의 핵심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복음의 핵심이 뭐예요? 예수 믿으랍니까? 아니, 주님의 십자가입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복음의 핵심이에요. 그분이 거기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게 핵심이에요. 예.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도 못하신 그분을 우리를 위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셨기 때문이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아무도 공격할 수 없습니다. 공격당하고 쓰러지고 비참해지고 우울증이 오는 것은 악한 영의 공격입니다. 예, 예배 오셔야 합니다. 말씀 읽으셔야 합니다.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했어요. 십자가, 오직 십자가. 그래서 육 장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금하시느니라. 나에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에 대하여 나무에 달려 못 박혀 있고 나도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전한 거죠. 네. 그래서 이 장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이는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께서 나무에 달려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리로 작정하였기 때문이라. 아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진 거예요. 우리가 죄 사함을 얻고 자유롭게 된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그분에게 담당시켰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금자탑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알게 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시다. 잊으시면 안 됩니다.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을 갈망해야 돼요. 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기도할 것이니 그분께서 너희에게 또 다른 위로자를 주실 것이요 그분께서 너희와 함께 영원히 거하시리라. 아멘. 성령님의 또 다른 이름은 Comforter, 위로자이십니다. 네. 교회는 위로받으러 오는 것입니다. 일 차 목적이 위로받으러 오는 것이에요. 은혜 받으러 오는 것이에요. 받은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충성봉사는 결과입니다. 속지 마십시오. 충성봉사 하려 그러지 마세요. 은혜 받고 하십시다. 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님 곧 위로자 그분께서 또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들을 너에게 기억나게 하시리라. 부흥이 뭐냐? 성령이 부어지는 거예요. 성령의 부으심을 위해 이제부터 기도하십시다. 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 같이 읽습니다. 오순절 날이 충만히 임하니 그들이 다 한마음이 되어 한 곳에 모여 있는데 갑자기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가 나더니 그들이 앉아있던 온 집안을 가득 채우며 또 거기에 불의 혀들같이 갈라진 것들이 그들에게 나타나 각 사람 위에 내려와 앉더니 그들이 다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성령께서 말하게 하시는 대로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아멘. 이 역사를 갈망합니다. 이 역사를 저는 정말 갈망합니다. 다시 한번 성령님이 부어져서 우리 모두가 하늘의 언어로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기도를 마치자 그들이 함께 모여있는 곳이 진동하더니 그들이 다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말하니라. 믿는 사람들의 무리가 한마음과 한혼이 되어 아무도 자기가 소유한 것을 자기 것이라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모든 물건들을 공동으로 사용하니라. 사도들이 큰 능력으로 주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니 큰 은혜가 그들 모두 위에 임하니라. 아멘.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와 말씀 사역에 전념합시다. 예, 부흥은 주님이 하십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또한 그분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셔서 사람들에게 선포하게 하시되 하나님께서 산자들과 죽은 자들의 심판자로 정하신 이가 바로 그분임을 증거하게 하셨느니라. 그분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들도 증언하기를 누구든지 그분을 믿는 자는 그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죄들의 사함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아직 이 말들을 하고 있을 때에 성령님께서 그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시니라. 아멘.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예배할 때, 말씀 선포될 때 성령 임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성령의 부으심을 이제부터 갈망하셔야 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주님을 섬기며 금식하고 있을 때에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서 시킬 일을 위해 그들을 내게로 구별하라 하시니. 아멘. 성령의 음성을 들읍시다. 들었으면 순종합시다. 어떤 일이 있어도 가는 거야 그냥. 그래서 이 땅에 전 세계 흑암의 세력에게 붙잡혀 있는 영혼들, 우선 내 가족부터, 내 친구부터, 내가 아는 사람부터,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부터 겁내지 말고 입을 벌립시다. 그래서 그대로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음성은 지금들에게 말씀하십니다. Let my people go. Let my people go. 내 백성을 가게 하라. 내 남편을 가게 하라. 내 자식을 가게 하라. 사단은 떠나가라. 우리는 사랑진교회다. 선포하시고 가면 하나님이 하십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오 절로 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이에 교회들이 믿음 안에서 굳게 세워 날마다 그 수가 늘어나니라. 이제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역을 두루 다닌 후에 성령님께서 아시아에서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금하셨으며 그들이 무시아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들어가려고 애썼으나 성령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심으로 무시아를 지나 드로니아로 내려갔더라. 아멘. 교회들이 믿음 안에서 굳게 세워지고 날마다 그 수가 늘어나니라. 이 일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께서 교회에게 하신 강력한 역사입니다. 성령님이 직접 오시기 바랍니다. 하늘들을 가르고 강림하시기를 바랍니다. 통제하시고 인도하시고 명령을 내리시고 무슨 말을 하실지 우리에게 지시해 주실 것입니다. 부흥이 임하면 언제나 역사 속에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형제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한 발 더 나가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부어달라고 기도합시다. 부흥은 성령님의 부으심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부흥이 오면 교회와 나라와 가정의 문제는 그분이 해결하십니다. 부흥을 갈망합니다. 성령이여 임하소서. 우리에게 임하소서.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마지막 날입니다.